오십일 개월 지나.
오십일 개월 차나. 어우. 어, 냄새가 와.
어, 라이터 템. 아, 전에 사셨, 어떻게 사신 거야? 아,
음.
아, 이 정도면 양호한 거예요.
이게 양호한 거라고요? 갑자기 그거 왜 만지세요, 그건?
아니, 혹시 꽁돈 같은 거 좀 있나?
<laughs> 있는 경우가 있어요, 그렇게?
네, 옛날에 몇백만 원 나온 적도 있어요.
몇백만 원이 나온 적 있다고? 와.
좀 되게 잘 빠졌다.
이렇게 곰팡이 같은 거 피고 했는데 그냥 구조를 먼저 보시는 거예요?
어차피 다 뜯어 고칠 거라서 얘는 씨티디 작업으로 다 바꾸고, 그리고 지금 곰팡이가 좀 펴서
음. 아, 이건 좀 심각해.
<laughs> 노란색. 이거 원래 흰색이에요.
어우.
이게 지금 팔천육십만 원의 낙찰을 받아서 최하 일억 천오백에서 일억 이천. 그러면 순수익은 한 이천 초반대에서 조금 덜 나오면 천구백 정도?